이번 시간에는 테스토 열화상카메라 어플이 있어요. 이렇게 어플이 있고 이거를 이제 실행시켜서 서로 연결하는 장면을 통해서 열화상카메라를 원격으로 또 찍는 것도 사용하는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먼저 전원을 켜고 설정을 눌러서 들어가서 연결을, 어저께 저희가 이제 클램프 테스토 770-3 클램프 미터랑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것을 봤는데 거기 연결 설정하는 대로 동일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 들어가서 이 WLAN 비밀번호 이렇게 테스토 883 이거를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해주면은 여기에 이제 와이파이가 이제 그 표시가 뜨는데 이 여기에 테스토 883에서 와이파이를 좀 만드는 거를 이 스마트폰으로 잡아주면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제 설정에서도 와이파이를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테스토 883 뜨죠? 이거를 눌러서 어저께 비밀번호를 해서 한번 세팅을 해가지고 바로 잡네요. 바로 잡고, 근데 아직 여기에서는 아직 활성화가 되지 않았는데 여기 화면으로 가서 하면은 여기 이제 활성화가 됐어요. 그래서 원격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 화면이랑 이 화면이 이제 비치는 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스마트폰은 뭐 워낙 이제 또 성능이 좋으니까 여기 안에서도 제가 어제 현장에서 보여드렸던 삼상 온도 비교법을 이제 사용을 해서 할 수가 있고, 지금 컵을 지금 측정을 해보고 있는데 핫스팟도 있고, 네, C, cold spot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어제랑은 그렇게 얘기할 시간이 없었는데 습도 같은 것도 돼서 습도가 이제 뭐 설정값에 따라서 습도가 이제 있는지 그런 것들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무튼 여기에서 뭔가 찍은 거를 바로 저장을 해서 스팟을 저장을 해서 이 자체에서 갤러리로 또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는 거 이렇게 하면은 이 화면이 이렇게 했던 거를 여기 가시면은 갤러리에 촬영이 한 게 저장이 되고, 제가 이거는 어제 찍었던 거, 이렇게 해서 지금 핫스팟이랑 이렇게 이것도 성능이 꽤 좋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제 제 아답터랑 콘센트에 이제 찍었던 것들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스마트폰 연결 앱이랑 연결하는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직무고시를 이제 하려면은 그 IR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이제 깔아서 영상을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 테스토 883 본체에서 이제 USB로 연결을 해서 컴퓨터로 이제 파일을 옮겼어요. 이 IR 소프트웨어는 테스토 코리아에 가서 다운 요청을 이렇게 해서 하면은 보내줬었던 것 같아요. 분석에 가셔서 열기 버튼을 눌러요. 그래서 오늘 찍었던 거 IR 26. 자, 상당히 이제 많이 뭐가 설명이 많이 돼 있는데, 저는 이제 제가 주로 사용했던 거 위주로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해상도 같은 경우는 테스토 883의 기본 픽셀 320 곱하기 240 픽셀을 보여주는 겁니다. 테스토 Super Resolution 기능을 해서 그거에 2배 해상도가 높아지는 그 Super Resolution 기능을 사용한 게 이제 SR로 저장이 되는데, 이거는 기본 320 곱하기 240 픽셀이고, 자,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게 이제 IR 그 기본 픽셀 320 곱하기 240 픽셀이고, 얘가 Super Resolution 기능이 사용돼서 640 곱하기 480의 그 화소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서 여기가 이제 해상도가 좀 더 좋은 건데, 좀 여기서 약간 그 색이 약간 다른 데는 이제 뭐 합쳐져서 그러는데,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약간 여기 해상도가 좀 떨어져서 선명하지 않은데, 이쪽에서 보면은 좀 더 이렇게 선명하게 여기 열화상을 좀 나타내고 있는 게 보입니다. 여기에서도 좀 번짐 효과들이 좀 있었는데, Super Resolution 기능은 여기서도 크게 좀 번짐 없이 기본 픽셀보다는 조금 더 좋은 해상도를 좀 보여주고 있고, 이거 외에 다른 사진들도 그렇게 좀 좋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삼상 비교법을 사용을 한다고? 그래서 여기 이제 볼트 풀린 부위, 여기는 솔직히 충전 부위가 아니고 이제 실제로 이제 여기 안에서 속에서 문제가 생겨서 막 한다면은 이제 변압기 자체를 고쳐야겠지만, 지금 여기 부분이 이제 볼트 조여지는 그런 부분이어서 이런 데에서 열화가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니까 이 화면에서 CS, cold spot 같아요. 이게 36.4도고 hot spot HS는 어디 있죠? 예, 여기 최고 온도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가 49.2도를 나타내고 있네요. 근데 제가 지금 확인을 하고 싶은 거는 어디죠? 예, 자, 여기 M2, M3, M4. 자, 여기를 했고 이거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제 직무고시에서 작성해야 되는 적외선 열화상 분포 측정 기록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날짜를 여기에다가 6월 22일로 적었고, 이게 이제 옥외인지 옥내인지도 날씨랑 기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측정하는 게 있고, 날씨 청 맑았으니까 청으로 하고, 사용 전압은 22,900. 그리고 이제 이게 테스토 883 제품으로 열화상카메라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COS가 아니고 제가 아까 전에 했던 거는 뭐죠? 네. 변압기였죠. 네. 변압기 측정 대상을 하고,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것이 바로 이제 삼상 비교법이었습니다. 자, 실화상 이미지도 저장을 해 놔야겠죠? 이거는 기존에 했던 거니까 지우고, 그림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다른 열화상카메라도 해봤는데 거의 이거 뭐 실제 영상 수준도 아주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찍은 사진을 여기다 놓고 왼쪽에 보통 저는 놓고요. 놓고, 아까 전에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는 아까 조금 어떻게 해야 되나 살짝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두 개를 잘라서 이렇게 붙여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미 열화상 이미지 저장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그 그래프가 보여야 또 열적으로도 확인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소프트웨어 상으로 잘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크기를 맞춰서 센터에 좀 넣고, 나중에 이제 종이로 다 출력을 하게 되니까 얘는 좀 더 축소를 이렇게 하고, 제가 아까 전에 M1은 그냥 원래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그냥 들어가 있었던 거에서 무시하고 M2, M3, M4를 넣을 거예요. 그게 이거를 좀 바꿔야겠네요. M2, M3, M4 해서 M2가 42.5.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이제 함수가 걸어져 있어서 최대 최소치를 이 중에서 해가지고 온도 차이를 계산을 하는데 3.7도가 나왔어요. 3.7도가 나오면은 어떻게 되죠? 5도 이하면은 10도 이상이면은 이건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수리가 이제 필요한 거고, 5도에서 10도는 잘 관찰을 해서 더 진행이 되면은 이제 수리를 또 해야 될 수도 있고, 5도 이하에서는 정상이라고 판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3.7도니까 정상이죠. 네. 정상이고, 삼상 비교법 측정 부위 간 최고 온도 차이가 3.7도. 그래서 이거를 3.7도이므로 정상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 서류 작성이 다 된 겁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위에 윗부분에 이렇게 있는 부분을 이제 LP 해자라고 해서 LP 해자에서 천장에서 이렇게 잡아주면서 가요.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은 특고압이 바람에나 이런 것들이 흔들려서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흔들려서 바로 철 다면은 이제 지락이어서 퓨즈 나가고 이제 변압기 터질 수가 있죠. 지금 여기서 보면은 제가 이제 아까 전에도 이제 그 열 화상인데, 열화상의 카메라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열을 또 잘 표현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이쪽에서 이제 조인되고 하는 부분들이 열 체크하는 게 중요했는데, 45도 내외로 잘 이렇게 돼서 잘 구분이 돼 있다. 그리고 이 천장면이 열에 의해서 천장면에 열이 많이 나지만 이 LP해자 지나가거나 이제 충전 부위들이 잘 구분이 돼서 되고 있다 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방사율은 이제 아까 전에 거기서 측정하면서 이렇게 나왔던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이제 좀 신기했던 거는 그게 이제 여기서도 나오는데 그 차단기에 실제 전류가 흘러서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가 확인을 할 수 있는가 저긴데, 지금 이 포인트를 전류를 쟀었잖아요. 여기 세상 전류 다 재보진 않았지만 여기를 이제 전류를 쟀을 때 이 전류값이 67.8A가 이게 나왔다는 게 진짜 참 저는 놀랍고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전압을 재려고 했으면은 또 여기 뒤에 probe 핀까지 꽂으면은 이것도 이제 측정이 가능할 건데 이거는 없어서 이제 시도는 하지 못했지만 이것도 뭐 전압 체크하는 것도 뭐 전류 체크하면은 뭐 다 나올 거니까 M2, M3, M4의 그 온도 차이가 전류가 이렇게 많이 흐름 67A 정도 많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서 삼상 비교법으로 또 해도 이상이 없다라는 것을 좀 더 여기서 나타내주는 데이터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준비해 보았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듣기로 전기기술인협회 사람들이 테스토 제품을 많이 사용한다고 들었습니다. 전기 안전관리자들의 선임을 관리하고 하는 또 기술 교육도 해주는 그런 전문 협회 기관이기 때문에 더욱 신뢰할 만한 그런 제품을 사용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곳에서도 이렇게 테스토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니까 좀 더 저도 좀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았고, 확실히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 해상도가 뛰어나다는 것을 제가 그 열화상카메라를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한 두세 개 정도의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고급 프리미엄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꼭 있었으면 하는 기능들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은 열 민감도가 높아서 공기 중 열기로도 해상도의 그 열 번짐 효과가 나타나서 그 전기 설비의 그 열화상 측정을 확인하는데 애를 좀 많이 먹었었는데, 이 테스토 883 제품은 열 민감도가 이렇게 낮아서 선명하게 열화상을 나타내서 좀 더 정확한 점검을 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 아래의 적외선 온도계 레이저 기능이 의외로 이제 현장에서 필요한데, 아까 전에 이제 제가 열화상 카메라가 직접 많이 도입이 되기 전에 이렇게 누르면서 포인트별로 이렇게 하는 게 필요했는데, 그것도 이제 현장에서 특고압 설비 같은 경우는 카메라로만 보면은 그 열 화상으로만 보다 보니까 이게 실제 위치는 어디인지를 보기가 어려운데, 레이저로 이렇게 포인트를 해주면서 보니까 측정이 상당히 편리함을 제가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화상 카메라 측정 위치를 기록을 해서 QR코드로 이렇게 저장을 한다는 것도 상당히 좀 메리트 있게 다가왔고, 제가 어디에서 영상을 이렇게 찍었는지 확인을 하려고 한참 이렇게 열화상 카메라를 좀 뒤져보고 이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참 좋은 기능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참으로 그 고객들의 현장 니즈를 잘 반영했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모델은 테스토 883 열화상 카메라이고, 테스토 열화상카메라 라인업으로 테스토 868, 872 등 이 밖에도 다양한 라인이 있고, 어떤 제품이든 전기 설비를 측정하는데 무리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테스토 868, 872 열화상 카메라는 한국전기기술인협회 공동구매몰에서도 구매 가능하다는 점도 알려드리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무더워졌는데 여러분들도 전기 안전 관리랑 조심히 잘 하시고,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전기 안전 관리를 좀 더 안전하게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천사의 짜릿짜릿.